가압류와 가처분 단호하고 빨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가압류, 가처분 이런 말 들으면 좀 헷갈릴 때 있잖아요. 가압류와 가처분은 모두 두 단어 앞에 임시 가짜가 붙습니다. 즉 둘 다 판결이 확정되기 전에 뭔가를 보존할 긴급한 필요성이 있을 때 임시적으로 해두는 것인데요. 가압류는 금전 청구를 하면서 금전 채권의 강제 집행을 보존하기 위한 제도입니다. 친구에게 돈 일억을 청구하는데 친구가 판결받기 전에 돈을 막 빼돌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못 빼돌리도록 판결 확정 전에 친구 소유 아파트를 압류, 꽉 잡아두는 거죠. 반면 가처분은요, 판결 전에 임시적인 지위를 아예 만들어 두거나 분쟁 대상물의 변경을 막는 거예요. 조금 더 가압류보다 적극적인 절차입니다. 그래서 내가 이사를 해임하는 청구 소송을 하면서 이사의 직무를 못하게 하는 지위를 만드는 이사 직무집행 가처분을 하거나, 내 물건을 안 돌려주는 사람한테 소유물 반환 청구를 하면서 물건 팔지 마 라는, 이렇게 팔지 못하도록 하는 지위를 만드는 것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차이가 있죠.